고구려 제십사 대 왕 봉상왕 상부의 계략으로 죽을 위기에 처한 안국군 달가. 달가를 구하기 위해 신복 고구는 역모를 일으키자 말하고, 반면 달가의 책사 창조리는 갑자기 칼을 뽑더니 자신의 손가락을 잘라내는데요. 대장군의 그 목숨 다음을 위해 써주십시오. 이후 깊은 고민에 빠진 달가. 이런 그에게 다가온 건 다름 아닌 종손 을불이었습니다. 달가는 을불에게 어렸을 때부터 엄히 무예를 가르쳤었는데요. 자신을 무서워하던 아이가 선뜻 도움의 손길을 내민 걸 보고 마침내 마음의 결단을 내립니다.
기꺼이 웃으며 고구려의 밀알이 되겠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쓴 밀서를 창조리에게 전하는데요. 가짜 반정을 담은 이 밀서는 창조리로 하여금 상부로부터 신임을 얻고 훗날을 도모하라는 달가의 뜻이 담긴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다가온 운명의 날. 타국의 사신이 너를 왕이라 부르니 그보다 명확한 역모의 증거가 없다! 이때 창조리가 등장해 피눈물을 삼키며 달가의 가짜 밀서를 읽습니다. 나 안국군 달가는 고구려를 걱정하는 왕족으로서 분연히 일어나니 함께 거동하라. 대신들은 잘 봐두거라. 이것이 그간 백성과 왕실의 이름을 빌어먹던 인간의 추악한 모습이다.
왕에게 필요한 자질이 단 하나라면 단연코 인. 갓 열 살 먹은 아이조차도 지닌 마음이지. 그 최소한도 갖추지 못한 인간, 절대 왕이 돼선 안 되는 인간이 있다면 그게 네 놈이다.
이때 결박됐던 손을 풀고 직접 사약을 집어드는 달가.
북방의 백호 달가, 선두로 달려나가지 않은 전장이 없다. 마지막 전장에서도 산을 뚫어 길을 내었구나.
을불과 고구려의 미래를 위해 죽음을 택한 달가. 앞으로 고구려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네이버 금요웹툰 고구려 태왕미천에서 확인해주세요.